윤석열대통령이 내수와 소비 진작을 위한 전향적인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소비가 미덕이라며 특히 소비 심리를 누르는 제도는 과감하게 혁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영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민생 토론회를 마친 윤석열대통령이 전통시장을 찾아 지역 상인들을 만났습니다. 토론회에서 언급한 내수와 소비 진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한 민생 행보로 풀이됩니다. 앞서 윤 대통령은 내수를 근본적으로 좌우하는 건 소비라며 소비는 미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영업자 지원을 넘어 사람들이 돈을 쓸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소비 심리를 진작시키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비 심리를 억누르는 그런 규제라든가 제도들은 우리가 과감하게 혁파하는 것이 민생을 살리고 소상공인을 살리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날 오전 수석 비서관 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도 윤 대통령은 참모들에게 전향적인 내수 소비 진작을 위한 대책 강구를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에 대해 실물 경기 지표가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지금보다 더 적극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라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